안녕하세요. 고운 변호사들 티비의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양육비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혼소송 진행 중에 양육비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혼소송이 시작되면 별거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물론 이혼소송이 끝날 때까지 한 집에서 거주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있지만 어, 그보다는 더 이혼소송 이전에 미리 별거를 하시거나 어, 이혼소송 중에 별거를 시작하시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별거를 할 때 어, 부부 중 한쪽이 자녀를 데리고 나와서 단독으로 양육을 하면서 이혼소송을 진행하는 경우가 보통인데요. 이 경우 어, 자녀를 데리고 있는 쪽에서는 이혼소송이 상당 기간 지속되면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엄마 쪽에서 자녀를 데리고 있는 경우가 더 많고 어, 특히 자녀가 아주 어린 경우에는 주 양육자인 엄마가 육아휴직 중이거나 전업주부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소득이 전혀 없거나 아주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혼소송이 끝나야 위자료나 재산분할을 받을 수가 있고 장래 양육비 금액도 이혼소송이 끝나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 이혼소송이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어, 길어지면 그보다 훨씬 장기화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소송기간에 상대 배우자가 자녀에 대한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어, 이런 경우 어, 이혼소송 진행 중에 상대 배우자가 자녀를 위해서 정기적으로 양육비를 지급해주면 비교적 원만히 이혼 절차를 마무리할 수도 있겠지만 어, 이혼 소송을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감정이 극도로 악화된 상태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별거를 하면서 기존에 사용하던 생활비 신용카드를 정지시켜 버린다거나 기존에 지급하던 생활비를 끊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 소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소송 중 양육비를 전혀 받지 못할 상황이 염려되신다면 양육비 사전처분이라는 절차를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혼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법원에 임시 양육자 지정과 함께 양육비 사전처분 신청을 하면 어, 법원에서는 소송이 끝날 때까지의 기간 동안에 임시 양육비 금액을 결정해주게 되는데요. 소송 기간 중에는 이 임시 양육비 금액을 지급받다가 판결이나 조정으로 이혼소송이 끝나면서 최종적인 장래 양육비 금액이 정해지면 이혼 이후에는 이 정해진 장래 양육비 금액을 지급받게 됩니다. 이 사전처분 절차에 따라서 소송 기간 중에 지급받을 수 있는 임시 양육비 금액은 어, 통상적으로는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장래 양육비 금액보다는 적은 것이 어, 보통이지만 이 사전처분은 이혼소송이 장기화되는 경우에도 자녀들에게 필요한 양육비를 임시적으로나마 지급받고 어, 이로써 자녀들을 보다 안정된 환경에서 양육할 수 있게 한다는 점에서 어, 의미가 있고 굉장히 중요한 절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소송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임시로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는 사전처분이라는 절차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필요한 경우에 활용하실 수 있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소송 중에 임시 양육비를 받을 수 있는 양육비 사전처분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